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경에 달아주는 마스크 줄 만들기입니다. 우리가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 경우가 있죠. 이런 때는 마스크 줄을 이용하기도 하는데 안경 착용자는 안경에 마스크 줄을 걸어주면 좀 더 편리하게 마스크를 관리할 수 있어요. 만들기 재료입니다. 구슬 줄을 연결하는 고리예요. 구슬 한 개를 중심에 놓고 양쪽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고리를 달 수 있는 줄이 완성됩니다. 구슬 줄에 링을 연결하고 실리콘 팔자 고리를 끼워주면 이쪽이 안경 다리에 걸어주는 쪽이 되고요. 다른 쪽은 랍스터 고리를 달아주면 이쪽이 마스크를 걸어주는 쪽이 됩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이번에는 줄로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줄은 좀 더 간단해요. 실리콘 팔자 고리와 랍스터 고리를 준비하시고 실리콘 고리에 줄을 끼운 다음에 누름쇠로 눌러서 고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반대쪽은 랍스터 고리에 링을 끼운 후 줄을 끼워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길이는 긴 것과 짧은 것 골고루 만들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만드는 방법이 같으므로 안경줄도 만들어 보세요. 실리콘 팔자 고리에 링을 끼우고 줄을 통과시켜 준 다음에 누름쇠로 눌러 고정해 주면 돼요. 실리콘 줄은 안경줄이 되고요. 랍스터 고리를 연결하면 마스크 줄이 됩니다.